성경 여행에 동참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군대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32장 1절과 2절을 여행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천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천사들은 두 부류로 나누입니다. 첫째는 평화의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 평화의 천사장은 누가복음 1장에 등장하는 가브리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류는 군대 천사들입니다. 하나님의 군대인 것이죠. 군대 천사장은 다니엘 10장에 나오는데 미가엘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평화롭게 살아갈 때 전쟁이나 위험이나 위기에 처하지 않고 평화롭게 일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화의 천사들을 보내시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환난, 위기, 위험에 봉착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군대 천사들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면 하나님의 천사들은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보냄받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야곱이 하란 땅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원하기도 했었고 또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란 땅에 간 지 20년 만에 야곱이 아내들과 자녀들 그리고 많은 종들과 가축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들을 야곱에게 보내십니다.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자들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2절에 보면 야곱이 볼 때 그 하나님의 사자들이 하나님의 군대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장한 천사들인 것이죠.
그러면 야곱이 가정생활을 하고 또 일상생활을 할 때 그 상황하고는 조금 다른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야곱에게 어떤 위기가, 위험이 다가오고 있구나. 그걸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저 평안하게 평화롭게 일상생활을 해 나갈 때는 하나님께서 평화의 천사들을 보내시겠죠. 그러나 야곱에게처럼 우리가 어떤 위험에 처할 때 사탄과 악한 영들의 공격을 받는다든지 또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해치고 넘어뜨리려고 한다든지 또는 자연의 어떤 재난과 재해가 일어나서 어떤 위험에 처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군대 천사, 하나님의 군대를 파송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군대, 우리가 아무리 위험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군대를 파송하셔서 그 군대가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위하여 싸운다면 우리는 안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어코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영적으로는 숱하게 사탄과 악한 영들의 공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좋은 분들이 많지만 가끔은 나를 속이고 나를 해치고 나를 화나게 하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 때문에 죄를 짓고 시험에 빠지고 상처를 받고 분노하고 싸우기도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몹쓸 질병에 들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자연적인 재해와 재난 때문에 어려움을, 위기에 빠지곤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두려워하고 또 도망치고 그리고 우리는 영적으로도 시험 들고 넘어지기 쉬운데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시기도 하시지만 하나님의 사자, 그 천사들을, 그 군대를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서 일도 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또 궁극적으로 승리하도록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요한일서 5장 18절에 보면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면 악한 자가 우리를 만지지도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 37절에 보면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나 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 아니고 나 홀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싸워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군대를 파송하시기도 하셔서 우리가 험난한 세상에 살아갈지라도 그리고 마귀와 사탄이 그리고 악한 영들이 우리를 아무리 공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넉넉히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17장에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물리치고 여호와 니시, 하나님은 우리의 승리의 깃발이라고 고백했는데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승리의 깃발이 휘날리는 승리의 삶이 그런 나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